마이크 존슨 새 하원의장의 지도력이 첫 시험을 치르고 그 결과에 따라 연방정부 셧다운을 모면할지 이번 주에 판가름 납니다. 현재의 임시 예산은 십일월 십칠일 자정에 만료되기 때문에 그 이전에 또 다른 예산안을 확정해야 하며 그렇지 못하면 십팔 일 영 시 일 분부터 연방정부가 다시 셧다운, 부분 폐쇄하게 됩니다. 데드라인이 임박해지자 마이크 존슨 새 하원의장은 당내 보수 강경파인 프리덤 코커스와 중도파 의원들, 세출위원회 의원 등과 잇따라 회동을 갖고 이를 절충한 이른바 투스텝 임시 예산안을 제시했습니다. 마이크 존슨 새 하원의장은 내년 초까지 쓸 수 있는 임시 예산안에는 예산 삭감, 전비 지원안, 국경 안전 비용 등 다른 사안들을 부착하지 않는 클린 빌로 제안했습니다. 대신 국방 예산과 농업 식품, 교통주택 도시개발 예산은 내년 일월 십구일까지 지출토록 하고 국무, 법무, 상무, 노동, 보건복지부 등 다른 예산은 내년 이월 이일까지 사용토록 데드라인을 둘로 나눴습니다. 보수 강경파들의 지지를 얻기 위해 이스라엘 등 전비 지원과 국경 안전 강화 예산은 별도의 법안으로 추진하고 국방 예산도 다른 예산보다 짧은 데드라인을 잡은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반면 당내 온건파, 나아가 민주당의 지지를 얻기 위해 다른 사안을 부착하지 않는 클린 빌로 제안한 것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공화당 보수 강경파들은 대폭 삭감이 빠져 반대표를 던질 것임을 분명히 하고 있으나 과반을 점유하고 있는 공화당 온건파들은 셧다운을 피해야 한다며 지지할 태세를 보이고 있고 민주당도 너무 복잡하다며 난색을 표시했다가 클린빌에 긍정적인 입장으로 선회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연방의회에서는 이번 주에 존슨 새 하원의장의 이 단계 임시예산안을 심리해 데드라인을 하나로 통일하는 등 일부 수정안을 토의하고 표결에 붙여 새로운 임시예산 지출을 결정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또 한 번의 진통을 겪어야 하겠지만 취임 삼 주째인 마이크 존슨 새 하원의장에게 유예기간을 부여해야 한다는 기류가 강해 존슨안을 주축으로 하는 새 임시예산안이 십칠 일 자정 안에 확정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럴 경우 일단 십팔 일 새벽 영 시 일 분부터 연방정부 셧다운, 부분 폐쇄되는 초시계가 멈추고 내년 일월 중순까지 연간 예산안 협상을 벌여 최종 연방정부 예산을 마련하게 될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마이크 존슨 새 하원의장은 전임자인 케빈 매카시와는 달리 정통 보수파 출신이어서 세 정파들로 나뉜 공화당 하원에서 극심한 내홍을 피하며 조율해 나갈 수 있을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안혜련입니다.